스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스님, 오늘 법문의 주제는 무엇인지요?
오늘은 전번주에 의해서 개차반 있죠?
네. 예.
개차반의 뜻과 불교에서 계율을 만든 이유를 가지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좋은 설법 부탁드립니다.
계율은 승단의 화합을 위하여 막행막식을 방지하기 위하여 또는 도트는 데 방해를 막기 위하여 깨우침의 마장을 방지하기 위하여 붓다가 돌아가신 후 승단의 문란과 출가자의 막행막식 출가 본분의 깨우침을 잊고 수도 생활에 도트는 마장을 막기 위해서 제정되었습니다. 대승불교 계율은 남방불교와 같습니다. 대승불교에서는 더욱 엄해졌습니다. 사미 10개, 비구 250개, 비구니 348개입니다. 그리고 재가자는 천수경에 나오는 십악을 십선으로 하면 되는 겁니다. 출가자가 육류, 고기, 생선을 먹고 거짓, 살생, 사음, 투도를 하면 이것이 악마이고 수행의 방해가 되어 대승불교에서도 엄격하게 처리되었고요. 재가자도 수행자는 조심하라고 했습니다. 계율을 만든 이유, 계를 지키면은 누구나 다치지 않는다. 자유, 평등, 평화. 내가 계를 지키면 남이 편안해진다. 자리 이타. 계율을 제정, 승단의 화합을 위하여, 대중의 통수를 위하여, 대중의 화합을 위하여, 대중의 안락을 위하여, 다스리기 어려운 자를 다스리기 위하여, 참귀한 자의 안락을 위하여, 미신자의 입문을 위하여, 입문자의 심신의 증장을 위하여, 현세의 번뇌를 끊기 위하여, 후세의 욕망을 끊기 위하여, 정법을 영구히 유통하기 위하여 만들었습니다. 그러면 개차에 대해서 말씀해 보겠습니다. 개차는 10개자, 가릴차, 개차반, 개가 먹는 차반, 즉 똥을 말합니다. 막 뛰어 먹은 것, 형편없는 것, 개, 행위의 허가, 차, 금지를 말합니다.
이것은 동기부여를 삶을 바꾸기 하는 것입니다. 무서워서 못 지켜서 계를 받지 않는다면 아무것도 못합니다. 받고 난 다음 생각해 봐야 합니다. 우리는 흔히 오계를 받을 때 앉아서 받고 서서 깰지라도 받으라고 했습니다. 업장을 바꾸는 종자이기 때문입니다. 신도가 아무리 절에 오래 다녔어도 계를 받지 않고 법명이 없다면 그것이 짝퉁불자가 되는 것입니다. 오바라이죄, 작고 사소한 계율은 넘어가라 했습니다. 대승에서는 개차시킨다고 했습니다. 음행, 큰 죄, 투도, 훔친 것, 작은 것은 감싸라고 했습니다. 살생, 살인, 정당방위. 우리나라는 호국 불교를 인정하기 때문에 승려가 전쟁에 나갑니다. 그러나 함부로 죽이는 것은 안 된다고 했습니다. 망어, 원래 거짓으로 도를 통한 것입니다. 아란이 됐다는 거. 대망어죄입니다. 일반적 속이는 거, 사기치는 거, 불음주, 독극물, 술을 한 방울도 마시지 말라고 했습니다. 이 계를 지키지 못하면 퇴출되는 겁니다. 즉 멸빈됩니다. 대승율장의 법망경, 십중금계, 영락경, 대승유가계경, 능가경, 열반경, 대지도론, 자비경, 천수경, 정법 염처경에서 붓다가 금지한 것을 밝혔습니다. 법망경 고엽기에서 불싱육계의 제정의 이유에 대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보살의 이치는 자신의 살을 버려서 다른 중생의 생명을 구해야 하거늘 도리어 다른 중생의 고기를 먹어 반드시 살생에 이르니 이제 제정하는 것이다. 고기, 생선 포함 먹으면 대자비의 종자를 끊어져서 자리에 도를 잃게 되고 중생을 저버림으로 이타의 도를 잃게 되기 때문에 붓다께서는 단호히 육식과 생선을 금지한 것입니다. 고기 한 점, 생선 알 하나, 멸치 한 마리, 술 한 방울도 금지시켰습니다. 섭대승론에 삼치 정계가 있습니다. 지계 세 가지. 성품이란 계율을 지켜서 보호함이고 유류계가 되고, 선법의 계율을 섭지함이고, 섭선법계, 중생에 이익되게 하는 계율을 섭지하는 것이다. 요익 유정계라고 했습니다.
계를 지키지 못하는 경우가 있어요. 중생들이. 첫째, 훈습을 고치지 못함, 않음. 둘째, 합리화시키고, 셋째, 중생이 빈궁하기 때문에. 넷째, 게으르기 때문에. 다섯째, 과단성이 부족하기 때문에. 여섯째, 아직도 여유가 있기 때문에. 일곱째, 집착을 끊기가 어려워서. 여덟 번째, 무상을 두려워하지 않고 열반의 기쁨을 모르기 때문이라겠습니다. 조심해야 할 수행 조건, 출가자를 말합니다. 계행은 살도, 음망, 불음, 음식은 오신채, 나쁜 냄새 심하게 나는 걸 말하는 거예요. 부추, 파, 마늘, 달래, 생강, 산초, 곡주, 수라, 과실주, 메라, 육류, 어류, 알종류, 육류, 생선, 말과 행동은 구업과 신업을 조심해라겠습니다. 계율이 파괴되는 이유, 파괴가 버릇이 됨, 습관, 유혹에 때문에 파괴됨, 육근과 육경을 단속이 안 돼서 그런다고 그랬어요. 계율이 몸에 정착이 안 돼서 그랬다고 그랬어요. 계율의 성취, 선업으로 버릇이 된 것, 예, 시박을 십선으로 된 것, 계율이 지켜진 것. 계율을 지키면 좋은 것이, 게으르지 않아서 좋다, 부지런해진다, 재산을 얻게 된다, 부를 쌓게 된다, 좋은 명성을 얻게 된다, 어떤 모임에 가서 확신을 잊고 주저함이 없다, 무던한 상태로 죽지 않는다, 죽은 후에 좋은 곳에 태어난다, 범천에 태어난다 했어요. 호법 신장들이 옹호 보호한다, 다치지 않게 한다. 사고가 나도 차만 망가지지. 죽을 때 심령하면 극락에 간다고 했는데 이것은 계율을 지킬 때만이 그런 거예요. 무조건 되는 것이 아니고. 나쁜 행동 5개, 살생, 재미로 죽이지 마라. 낚시, 사냥, 애정 없이 기르는 동물, 식물, 사음, 부부관계 위에 취하지 마라. 출가자는 성행위와 유사 성행위 전부라고 그랬어요. 도둑질, 자기 것 아닌 것을 취하지 마라. 거짓말, 장난이나 꿈속에서도 하지 말라. 취하는 것, 음주, 곡주, 과일주, 담배는 수입이 안 돼서 계율에 빠졌습니다. 현행 독극물을 취급하지 말라고 그랬어요. 계율의 중요성, 계율을 잘 지켜라. 차라리 목숨을 버릴지언정 끝내 계율을 범하지 말라 했습니다. 계율은 도에 들어가는 기초요, 번뇌를 없애는 위한 묘한 길이며 열반의 안락한 곳에 이르는 평안의 길이라고 했습니다. 계율을 가진 자에게 큰 공덕이 있으리라. 생명의 존엄성, 출가자에게 모두 중요하다고 했어요. 계율을 지키면 신들이 좋아하고 보호하며 깨우침과 행복한 길을 안내한다고 했습니다. 대승경전 천수경에서 삼업에 대해 나오는 계율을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신업으로 짓는 죄 세 가지. 첫째, 살생, 남의 생명을 뺏는 것, 생명 존중 때문이 그래요. 동물, 식물을 죽이지 마라. 처음에 사람을 죽이지 말라부터 시작됐습니다. 살생의 본뜻, 중생의 목숨을 고의로 죽이지 마라. 차츰 대승에서는 모든 생명체를 존중으로 바뀝니다. 동물, 식물 포함. 재가자는 생계수단으로 하는 것은 괜찮다고 했어요. 취미, 오락, 장난삼아 죽이는 것을 큰 죄악이라고 했습니다. 재가자는 취미로 사냥, 낚시를 금한다. 절에 올 때는, 기도할 때는, 수행할 때 금한다고 그랬어요. 계를 지킨다. 그래서 도살장, 어부, 목재소에서는 매년 죽이는 동물과 목재, 나무들을 위하여 위령제를 지내고 불교에서는 산신제를 크게 합동으로 지내줍니다. 살생의 간접장치는 살생을 못하게 하는 방법이에요. 삼종육이라고 하는데 죽이는 것을 보지 않음, 죽을 때 소리를 듣지 않음, 나를 위해서 죽이지 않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투도, 도둑질, 주지 않는 것, 뺏는 것, 사음, 남의 순결을 뺏는 것, 출가자 모든 유사 성행위, 이성, 동성, 동물, 자유 등. 두 번째, 구업으로 짓는 네 가지. 첫째, 망어, 남의 진실을 뺏는 것, 함부로 하는 말, 막말, 쌍소리.
두 번째, 기어, 지어내는 말, 꾸민 말, 억지말. 세 번째, 양설, 두 가지 하는 말. 이간질, 헷갈린 말. 네 번째, 악구, 험하게 하는 말, 말 같지 않은 말, 성질내게 하는 말입니다. 세 번째, 의어, 생각으로 짓는 죄, 뜻으로 짓는 죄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탐해, 쓸데없이 욕심내는 것, 과분한 욕심을 말하는 거예요. 죽음의 원인을 제공합니다. 적절한 노력 없이 짓는 업, 악업, 공부하지 않고 성적 좋기를 바라는 것. 자격 없는 자가 가지는 아이 버릇이 무엇이고 가지는 버릇을 들게 합니다. 3살 버릇 80까지 간다고 했어요. 착각 발행, 부모 역할이 대단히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두 번째, 진해, 쓸데없이 성질내는 것, 싸움의 원인을 제공한다고 그랬어요. 뜻대로 되지 않음, 자신 주장대로 않음, 노력하지 않음, 화, 분노, 집착을 끊지 못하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세 번째 중요한 것이 치암인데, 어리석음, 무지, 무식, 아집의 원인, 진리를 믿지 못함, 인과법을 믿지 못함, 연기법을 모름, 사보를 믿지 않음, 스승을 믿지 못하고 부모, 친구, 아라한을 믿지 못함, 무명하고 불고불락의 뜻을 세우지 않음. 그냥 그대로 사는 것. 오늘은 소승불교와 대승불교에서 계를 만든 이유를 말씀드렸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천정사 주지 인암 금강입니다.